빨리 하고 나가서 거기 화장실 가서 해야지.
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는 여행. 티셔츠나 양말이 들어가 있대요. 다섯 시나 돼야 뚫린다고 합니다.
돌아가서. 뭔가 맞았는데? 너 하나 이거 소고기.
국물 있는 거야?
국물 있는 거 정치 빼보라 했잖아. 아무도 안 봤어? 너 못 주문하지?
응. 이게 어제 그거 같아. 그 찐득찐득했던 거.
아.
그리고 이게
라이스
내가 좀 더 찍지. 그러니까 내가 할게.
진짜 맛있겠어.
너 빨간 안 먹을래?
왜 빨개?
여기 왜 이리 왼쪽으로.
아, 아, 이거, 아, 이거네.
아니야, 그게 있어. 그거 데펴주는 거.
이거였어 어제.
어. 다 한국어냐?
오백 원짜리 딱 있잖아.
오천육백 원. 에?
오, no.
나 처음에 빠까 이래서 빠까 이래서.
아우, 아파.
똑같이야.
아.
야, 어, 이거 하나밖에 없어.
좀 큰데 물어볼까?
안 나오지?
어, 여기는 십 몇, 이게 육십.
그러네. 누가 사고 된 거야?
여기 다
맛있으니까.
맛있어서. 무지 맛있어.
삼양, 불닭.
한국이다.
내가 있는 곳이 태국인가 한국인가? 한국인가 태국인가? 야돈. 어머, 미안.
앞,
앞. 아까도 그래서 그런 거야? 뭐가? 안에서도 강아지가 있던데.
아, 바닥에 떨어뜨려서 다 녹아서.
휴지랑
음. 아씨.
다 빠졌어. 내가 그러고 나서 계속 씻었는데 오래.
하나씩이네?
어.
이게 오래 데펴주더라고.
위에서 한번 찍어야지, 오빠 있는 데서. 아, 오빠 내려왔어?
여기야.
하는 게 있을 텐데. 이렇게.
이것도 안 돼.
어. 동영상 찍어보라고 오래 시키고 되나?
아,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엽냐?
왜? 봐봐.
애기 같아, 애기.
거 찍는 거 하기로 했다고.
아.
그래서 이걸로 하고 있는 거야.
저쪽에서 와.
아니, 왜 이렇게 얼굴이 왜, 왜 저렇게
아무것도 안 끼고?
그러면 눈 못 떠서 무서워할걸?
나오지?
아니다,
귀엽게.
다친 데까지 잡아, 잡아줄게. 뛸 수 있을 때.
아니, 그래서 일부러 글로 가는 거야. 발 닿는 대로 가려고.
아, 이거, 이거 잡는 거, 이렇게 가면 되지. 이러고 가면 가보면 되겠다.
여기야. 더 못 가.
저기가 끝이야? 저기까지 그래.
아, 근데 키, 키 안 나더라?
아니, 요, 딱 요.
아, 근데 여기 아니 여기는 그래도 깜짝깜짝 뛰어야 돼.
오빠보다 키가 훨씬 작지.
나도 나도 발 닿으려면 안 돼.
오빠, 오빠 나 여기
까치발 지금.
오, 오, 오.
그, 저 돌도 나와 예쁜 것 같아.
저 돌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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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쓰리.
해리는 아무것도 안
나 간다는 줄 알고.
이거
어, 시작.
망했어.
와우!
아, 기분이 안 빠져.
어?
바로 들어와야 돼.
오늘, 오늘 이렇게 맞췄어?
어.
붙여야 돼, 붙여야 돼.
가격 어때?
들어가야 돼.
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줘?
완전 머리 위에 해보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지금 이쁜데? 그냥 가만히 있어도? 야, 이거 봐봐. 진짜 길게 이쁘게 나와. 이거 봐. 그지? 응.
너무 막 그러지 마. 그, 그, 거기 그 여행 때 더 만들었잖아.
왜?
내 의지대로 해볼게.
아니야, 아니야. 저기 의지가 덜 무서워. 일로 와. 번지점프도 아저씨가 억지로 안 밀잖아. 그렇지?
오. 해? 어. 이게 들어가죠?
응. 네가 우- 무게중심 옮기면 들어가지지.
아, 조금 더 이렇게.
일직선으로.
오. 와, 나왔다 이러고 이렇게 들어가라. 아, 내리고.
나왔다 들어. 아, 보면
응.
조금 걸리고 있는 거야? 코를 바꿔야 돼.
잠깐만, 아, 무서워.
손 딱 대고.
응. 간다.
아이.
아, 어떡해. 간다.
지금 필 받아서 놀러 나가.
근데 나는 나는
맞아, 팥도비 사람 더 볼라고.
맞아.
음.
마지막으로.
마지막
아쉬운 밤.
약간 아쉽긴 했어.
아쉬우니까.
마지막으로.
아, 나 로션 다 안 발랐어.
우리 팩 바르지 않았어?
나도 안 골라. 맞다.
로션 아예? 또
어.
아, 나 발랐다.
토너만 넌 이만큼
나
나 안
발랐잖아.
발랐다. 어쩐지 안, 안,
발랐어.
토너 스킨 아무것도?
안 느껴졌더라. 간 김에,
맞아.
이랬는데?
간 김에 바통비치 보고 오자.
그게 정이.
나 안 들어갈 테니까 그렇게 안 와.
어디를?
집에. 아침에 갈 거야.
나도 아침에 갈 거야.
그래.
거기서 술, 거기서 술 취해가지고 거기 그 여자들이랑 같이
아니,
음.
춤출 거야, 나.
음.
어제 그 여자 찾아.
여기는 또 처음이야.